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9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녁 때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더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여러분들이 만일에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으시면, 즉 하나님이 한 공동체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시는 분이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고 다른 요인에 의해서 역사가 일어나기도 하고 발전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다시 서기도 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역사의 뒤편 속에서 하나님이 움직이신다 라는 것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 창세기 19장 말씀에서 깊이 배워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의 이야기는 이 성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머물렀던 성이 아니라면 굳이 족장사에서 다뤄야 될 이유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 맥락 속의 흐름 속에서는 좀 동떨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성이 롯이 거주하는 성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인생을 추적하는 가운데 그를 둘러싼 환경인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둘러싼 실제적인 상황을 다루게 된 것입니다. 신앙이 없는 눈으로 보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은 하늘에서 내린 유황과 불로 인해서 일어난 일이죠. 그 고대 도시 폼페이가 인근에 있는 화산이 터져서 일어난 것처럼, 그래서 이 불이 하늘에서 운석이 쏟아져서 내린 것이건 아니면 화산이 터져서 만들어진 것이건 자연적인 요인에 의해서 성이 멸망되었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주도권으로 이 성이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왜요? 이 성의 죄악이 크고 관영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뼛속에서부터 제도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죄가 속속들이 퍼져 있어서 도저히 하나님이 그 성을 그냥 놔두면 인근에 있는 사람들과 공동체까지 영향을 미칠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도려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19장 오기 전에 18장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환기를 해보십시오.
이 성을 멸하러 가려고 하는 천사들을 아브라함이 가로막아 섰다 그랬지요? 그래서 결국은 변론이 일어나서 의인 10명만 있어도 이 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성에 천사들이 들어와 보니까 롯이 나그네를 환대하는 모습 외에는 이 성 사람들이 낯선 사람들을 너무너무나 강폭하게 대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상관하리라 라고 얘기했습니다만 실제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성행위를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낯선 사람들을 집단 성폭행을 일삼으려고 하는 아주 추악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성이라는 것이 드러났다는 거지요. 그래서 결국은 이 성이 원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한 공동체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사라져갈 때는, 혹은 하나님이 주도하시지 않더라도 쇠잔하여서 사라지는 그 공동체를 멸망의 길을 가도록 그냥 하나님이 놔두시거나 허락하실 때는 공동체의 죄악 때문에 그리 되는 것이 아니고 그 공동체 안에 의인 10명이 없기 때문에 멸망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의 역사관이에요. 교회도 국가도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교회와 국가 안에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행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의인 몇십 명만, 몇백 명만 있으면 하나님은 그들 때문이라도 그 공동체를 보존시켜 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만지작 만지작 레드카드를 꺼내시려고 하시다가도 아무개 집사, 아무개 성도가 나 여호와 앞에 행하는 모습을 보셔서라도 하나님이 그 공동체에 대한 멸망의 카드를 쓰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흥왕하는 것은 물론 다른 이치지요. 의인 10명이 모인다고 공동체가 흥왕하는 일이 생기는 것은 아니에요. 예? 새문안교회가 적어도 간판을 내리지 않는 부분은 새문안교회 안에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으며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10명만 있으면 새문안교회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까지 절대로 간판 내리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요.
흥왕하는 이치는 좀 다릅니다. 흥왕하는 이치는 10명 모인다고 되는 일이 아니고 그 10명이 새로운 신앙을 시작하는 종자 모임이 되고 거기서 새로운 정신과 새로운 신앙의 철학이 나오고 이를 지지하는 사람이 들러붙고 이를 반영하는 아름다운 제도와 시스템과 환경이 만들어졌을 때 공동체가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공동체 부흥 그렇게 되면 한 사람으로 되어지는 일이 아니에요. 그는 종자일 뿐이에요. 그 일을 함께 하려고 하는 사람과 새로운 사조와 변화되는 시스템들이 같이 만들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돌아가서 적어도 멸망에 관련된 일인 한은 공동체가 멸망하는 것은 악으로 멸망하는 것이 아니다. 그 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가로막아 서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공동체가 멸망하는 거예요. 에스겔서 20장 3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동체를 멸망하려고 하다가 당신의 이 심판의 마음을 가로막아서서 사랑의 마음으로 돌려줄 수 있는 그 누군가를 찾는데 찾고 찾다가 찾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그 분노를, 그 진노를 그들 위에 쏟아부을 수밖에 없었다. 이 주님의 마음을 오픈해 주신 것이지요. 이 말씀이 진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맞다면요, 의인이 없기 때문에 멸망당하는 것이지 죄인이 많기 때문에 멸망당하는 것 아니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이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시지요? 저 북한 김정은의 위협 때문에 멸망할까 봐 두려우세요? 아니지요. 그거는 밖을 보고 위를 보는 거예요. 신앙적인 역사관이 아닙니다. 저 위를 보지 말고 누구를 봅니까? 나를 봐야 돼. 밖을 보지 말고 나를 봐야 돼. 나 하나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의인이 되면 하나님은 나 하나 때문에라도, 진노의 불을 가로막아 서주는 나 하나 때문이라도 이 땅을 절대로 멸하시지 아니하시고 보존하십니다.
그러니까 민족이 염려가 되고 역사가 염려가 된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의인된 삶 살게 해달라고, 내가 하나님 말씀 똑바로 실천하며 살게 해달라고, 내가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아브라함처럼 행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 10명만 찾으면 하나님이 이 땅은 보존시켜 주시고 이 역사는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두려움과 염려로 살아갈 것이 아니고 내 자신 안에 서 있는 하나님의 견고한 형상이 온전히 서가도록 하면 하나님은 나 한 사람 때문이라도 내가 서 있는 공동체를 이끌어 주시고 세워주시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은총을 부어주셔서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공동체가 세워져 가기 위해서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설 수 있게 해주십시오. 밖을 바라보면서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 죄악 때문에 이 공동체가 안 된다고 얘기하기 전에 하나님의 진노를 가로막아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의인 될 수 있도록 나를 주님 앞에 견고히 세워주십시오. 기도하며 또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된 것이 그 성의 죄악이 관연하였기 때문이 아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임을 기억하여 이 땅과 이 민족과 이 역사를 사랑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을 마음에 합한 자 되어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피로 값주고 사신 이 제단과 민족과 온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